너의 따분한 그 표정 지루한 발끝. Please look at me now.
거리에
나도 모르는
나이 고래소래 아 나이 도래 나이 도래 이 자기 이라 나
야,
<laughs> 뭐 하는 이 방탄 노래야?
왜 하잖아. 뭐야?
그게?
그 글자 보고 하면 안 된다니까. 글자 보고 하면 안, 엄마 틀리지.
그래, 듣고 해봐야지.
그거 들으면서 해야지. 다 같이 해.
나다란 표정
너의 따분한 표정
날 돌렸으면 내가 야
날 떨렸어. 야 너희 노래 도해 이 자기네 오늘 아 다가되게.
필터!
어?
지민의 필터!
어 맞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맛이 나와. 근데 방탄 해봐라 방탄. 방탄 노래는 많잖아. 100개 넘는다며.
응.
방탄 노래?
응, 방탄 노래. 방탄 노래 아빠하고 엄마하고 제목 맞추기 하는 거지 뭐. 아빠가 두 개 맞췄다. 소우주까지. 맞지? 그지?
지나간 거는.
아이 그래도 방탄 들어가면 또 들어가는 거야. 소급 적용해야지.
자, 티, 두두두두두두두. 엄마, 알지?
응.
뭘?
네, 네, 네. 삐!
아니, 그래도 들어봐.
온!
I
삐! 온!
맞춰야 돼. 정답.
응.
안 하자고 커지는 섀도우. 잠에서 눈을 뜬 여긴 또 어디? 마치 서울 쪽 뉴욕 또 파리스. 일어나니 휘청이는 몸.
뉴욕, 파리 뭐 이렇게 나오네.
응.
자, 다음 노래.
파리 땡기네 또.
자, 부를게, 예. 저 녀석들과는 다르게 내 스타일로 내 스타일로.
핏! 방탄 스타일.
에?
방탄 스타일.
땡! 놀 때에 자는 것은 다르네.
이게 방탄 스타일 거 아니야?
I got 난 좀.
삐!
아, 정답!
쩔어!
아,
쩔어!
정답!
노래는 안 돼. 제목이 매치가 안 돼, 잘.
쩌라구나. 2대2.
난 또 쩔어.
힌트 주지 마라. 엄마 눈을 보면서 막 이거 이러면 안 되지. 공평하게 해야지. 내가 네 아빠인데.
내가 네 아빠야.
응. 내가 네 엄마다. <laughs> 내가 네 아빠다. 아빠다, 네 아빠다. 내가 네 아빠다.
뭐야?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삐!
어!
상남자.
정답!
3대 0.
3대 2.
왜?
3대 2.
아까 소급 시키전했잖아. 봄날 소우주.
자, 너의 하나뿐인 죄야 세상에 딱 너저는 죄야.
또 하나.
네 얼굴만 보면은
B! Run!
정답! Run run run. 난 멈출 수가
없어.
너무 실망이 아름다워 실초는
최고의 선물이야, 선물이야.
휙! 선물.
너뿐이야 너뿐이야. 너는 난 못해.
자제가 내내. 앞에도 최고, 뒤태도 최고.
머리부터 발까지 최고 최고
랄랄랄랄.
뒤태도 최고 뒤태도 랄랄랄라.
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고, 최고, 최고.
B!
최고 최고.
엄마도 이거 제목은 뭔데?
알아, 알아.
근데 왜 말 안 해?
긴가민가.
엄마 만약 유스트림이 아빠한테 넘어가.
힌트를 줘야 돼, 아빠는. 너만 방탄 팬이잖아.
그러니까
호르몬 전쟁.
정답!
뭐라고?
호르몬 전쟁.
호르몬 전쟁?
어.
야, 참, 뭐 제목 그러노?
앞에도 최고, 앞태도 최고, 뒤태도 최고.
내가 들어봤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최고, 최고.
근데 이게 호르몬 전쟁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여자가 막 좋아 죽는 거야.
최고로 하지 그냥.
지 호르몬이.
에이, 그렇죠.
호르몬 전쟁.
호르몬주 해협은 들어봤어. 호르몬 전쟁 처음 봤다.
자, 시작합니다. 난 숨 쉬고 싶어 이 밤이 싫어. 난 숨 쉬고 싶어 이 숨 싫어. 난 안에 갇혔어. 난 죽어있어. 내 숨은 내 숨을 잃어.
조용. 휙. 준성이
왜 이리 깜깜한 건지.
준성이 잘 부르는 노래인데 이거 노래방 가면
망가진 내 모습 구해줘 날.
기차 타고 가면서 부르는 노래인데.
돌을 잡을 수 없어.
수 없어.
내 심장 소리
들어봐.
잘못되면 넌 부르잖아. 이 깜깜한 어둠 속에서 너는 이렇게 빛나니까 그 손을 내밀어줘.
Save me.
정답!
Save me, save me.
아니 아니 웃기는 게 준성이가 그 손을 잡아줘.
I need you love. 내밀어줘.
이카는 나가 저 와전 아니까지 왜 말을 안 하지?
Save me, save me.
언젠가 꽃은 지겠지.
No, not today. B! Not today.
정답! 자, 이번에 아빠 부를 수 있어요.
좀 가면 빅 아이돌.
땡. 난 뭣도 없지. 해가지고 난 후후 빛을 대며 걷지. 난 전징 장미로 취했어. 취했어. 막 욕해 길에서 길에서 난 맛이 같지 미친놈 같지. 난 엉망진창 매를 카페 네 멋대로 살아.
란 뭡니까 뭐야?
좀 네 거야. 애쓰지 참말로 저도 괜찮아. Oh, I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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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엄마가 그러다가 정답 맞춰요.
나투비 아닌데.
땡! 너희는 붐
부.
fire
오, fire. Fire. Fire라고 제목.
싹 다 불태워라.
태워라. 빵빵빵 fire.
빠와와빠.
이건 아까 그 노래 아니잖아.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삐!
정답.
불타오르네.
정.
아, 지민이랑 반 상관없구나. 롤, 러, 코스터. 롤, 러, 코스터.
롤 랩몬스터.
콜, 고, 라, 호, 호랑, 고, 지, 정.
어? 뭐야? 다시 한번 더.
콜, 라, 고, 지, 정.
고,
모르겠어, 모르겠어, 진짜.
교, 랑, 교, 지, 청.
몰라. 교, 라, 고, 지, 청.
야, 너, 나 바꿔.
그거 가지고 이 모양은 맞아.
야, 니가 여기 가. 내가. 노래 체인점.
미, 꾸, 라, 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미, 꾸라지,
라지, 미, 꾸, 라지. 미, 꾸, 라, 지.
미꾸라지, 미꾸라지.
잠깐만요. 이거 뭐 이건 갖다 치고 행동은 제이홉 씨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왜?
네, 이건 그렇다 치고 이거 하시면 안 되죠.
엑사라고.
아, 이거 안 들리는구나.
몸 쓰지 말래.
행동하지 말라고요.
몸으로 표현하면 안 돼.
이거 이렇게 하면
몸으로 표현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젊기에 괜찮은 미래가 있기에.
공, 장소.
아, 이거 쉽지 않아.
종조가족?
이거 그냥 수강 입을 많이 못 벌려.
농사일동.
공공장소.
종, 족, 탈, 주.
종종나루?
종족 탈주.
종종날주가 뭐야? 종종날주? 종종날주? 종, 종, 날, 수. 종종날수?
노조 탈출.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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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쉬워요. 이거 쉬워요. 이거 쉬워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네? 잘생겼다. 잘생겼네.
잠깐만.
잘생겼네.
내 가수 하루한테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잘생겼네.
오케이, 좋다. 내 그래 줄게.
잘생겼네.
발레보레.
얘가 못하네. 얘가 못해.
장첸 장첸 연애.
얘가 못해. 잘생겼다.
와. 와. 와.
대박. 잘한다 너. 와, 잘한다.
잘했어? 맞았어?
잘해. 얘가 못하네. 얘가 못해. 잘해, 잘해.
장첸 연애야?
잘했어. 잘했어. 자, 이거 어렵죠?
야, 진짜.
소, 보, 로, 빵. 소보로빵. 소보로빵.
천천히 천천히.
소, 보,
오보
로,
오.
오보로 방. 아, 소보로빵. 오케이. 소보로빵. 자자자, 좀 더 들어. 두 번만 더 들어.
좀 늘으래.
소보로빵. 소보로빵. 우! 뭔지 모르겠지만 맞았나? Sorry, bad.
스, 케, 이, 트. 뭐? 스, 케, 이, 트.
Sorry.
시래기국? 세렌디피티? 쓰레기팩. 쓰레기팩.
쓰레기 팩.
쓰레기팩.
기내기 빼.
쓰레기팩.
기내기 빼.
여기서 쓰레기팩.
기내기 빼. 기내기 빼. 아, 기내기 빼.
할 거야.
지, 내, 기, 빼.
진해 기를 빼라는 거죠.
지내, 기, 빼.
쓰레기빵.
Yes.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토니 몬타나?
오. 까르보나라.
라치몬타나.
까르보나라.
라지벌라라.
얘를 처음으로 보네.
라.
지금 여기 보네?
라, 지, 모, 라, 라.
지민이 형이 진짜 못해.
까, 르, 보, 나, 라. 까, 르, 보, 나, 라.
와!
난 솔직히 뭔지 모르겠다.
대박이다 근데.
그 진영이 진짜 눈치가.
양대 눈치가 쩔어.
산맥. 양대 산맥. 양대 산맥.
그러니까 이렇게 말이 되는 거라고.
양대 산맥.
아, 진짜 미치겠다.
양대 산맥.
아, 입모양만 똑같이 할게요. 한 번만 더.
양대 산맥.
자, 진짜.
이거 듣고 맞히면
아! 아! 기본 백반.
양대 산맥.
본 백반.
양대 산맥.
기본 백반.
양대 산맥. 역시 백반은 기본 백반이죠.
리, 본, 맛, 맛.
야. 너, 아야,
끝, 끝, 끝. 형 끝이야.
아니, 너 못해 근데.
끝, 끝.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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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호석아 끝났다고. 윤기야.
와, 박지민 진짜 못해.
아, 미안해요.
양대가 진짜.
나 세 번이나 맞추지 않았어요?
아니, 그거는 진영이 완전 다시 살렸어.
장, 첸, 연애. 잘생겼다. 라, 지, 모, 라, 라, 까, 르, 보, 나, 라.